오, 엄마 이거 뭐 끓는 거예요?
김말이 하려고요. 오랜만에 옛날에 튀김했던 생각이 나서.
네. 아, 그래서 이거 지금 당면 삶고 있는 거예요?
예,
아, 근데 한 몇 분 정도 삶아야 돼요?
그게요.
네. 또,
이게
아, 그냥 분이 아니라 그냥 당면의 느낌적인 느낌을 보시는구나.
예,
아, 그렇구나.
자, 이게 삶아졌죠?
좀, 아, 지금 거의 다 삶아진 거예요?
네.
아, 어, 이거 불 끄- 제가 끌게요.
이거는
아, 물 버리신 거예요? 아, 여기 채반이 있었는데 오징어, 근데 오징어 색깔이 좀 약간 누리끼리하다.
조금 오징어가요.
네.
시장에 가서 좀 싼 게 있길래 샀더니 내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제, 제가 그래서 싸구리는 항상 비지떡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나, 내 성격이 원래 저런 거 아닌데요.
네, 요리 만들 때는 좀 비싼 거.
힘들, 응, 비싼 걸로.
네. 네, 또, 아, 이렇게 해서 졸여야 되는구나.
예, 예, 예.
네, 근데 그럼 여기다가 제가 알기로는 양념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어디 정도.
간장. 그거 어디 거예요? 무슨 간장이에요?
자,
샘표 진간장. 예, 그냥 뭐 옛날부터 쓰던 거.
이게 달다. 네.
네, 간장은 뭐, 네.
자, 간장을 그냥 색깔만 내주세요.
네, 그냥 대충 짜지 않을 정도로만.
네.
네.
그렇지요.
그리고 후추. 예, 맞아요.
후추 한 번만 조리고요.
후추 넣어야 돼요. 김말이. 네. 또 후적후적.
네.
네, 후적후적 해줍니다. 저 냄비 뚜껑 저거 버려야겠는데 이거. 음. 그냥 이거 여기서는 이 동영상 가정이니까 가정에서 하는 거 대충 보, 봐주세요. 완벽하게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요, 뭐냐면은, 자, 삼다수가 아니고요.
네. 삼다수인데요? <laughs>
개복숭아 효소예요.
<laughs> 네, 복숭아인데 개복숭아. 뭐 맛있는 복숭아라는 뜻이에요?
개복숭아가요.
네, 개복숭아.
이게 효소기 때문에, 예, 여기에 들어가면은 먹고 얹힐 일도 없고 소화도 잘 되고, 예,
아, 효소. 네. 아, 정말. 와, 대박. 개복숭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제가 일 다니면서요,
네. 아, 일 다니시는구나. 요리, 가정주부 아니시구나.
고객님들이, 예,
고객님들. 아.
이거는 제가 하는
네, 네. 다시다. 저거 넣어야죠.
조금만 넣어주면 돼요.
네. 약간 보셨죠, 다들? 조금 넣었어요. 네. 전 요렇게 해서 또 다음 거 준비될 때 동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